지금 잘 나가던 개발자 직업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몇 년 뒤 얘기가 아니라 이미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코딩 실력만으로는 살아남기 힘들어졌다는 신호들이 이미 채용시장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 변화가 이미 우리나라 입시 현장에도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컴퓨터공학 경쟁률은 절반으로 떨어지는데 철학과 경쟁률은 57%나 올랐어요. 입시는 학생 얘기가 아니라 직업시장의 예고편이에요. 지금 어떤 전공이 흔들리고 있는지 보면 앞으로의 흐름이 보이거든요. 오늘은 AI 시대에 왜 취업이 안 된다던 인문학이 갑자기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자세히 쪼아볼게요. 먼저 증거부터 볼까요? 입시에서 먼저 움직였다는 건 몇 년 뒤 직업시장이 바뀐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서울대 철학과 수시 경쟁률이 2020학년도에 9.92대 1이었어요. 그런데 2026학년도에는 15.56대 1로 올랐어요. 6년 만에 무려 57% 급등한 거예요. 언어학과, 종교학과, 미학과처럼 생각하는 학문들 전반에서 같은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경북대 2026학년도 정시에서 철학과 경쟁률이 전체 학과 중 1위를 차지했어요. 반대로 뭐가 떨어졌을까요? 서울대 컴퓨터공학부 수시 경쟁률이 2023학년도 대비 2026학년도에는 51%나 급락한 거죠. 경영학과도 예전만큼 인기가 없어요. 과거에 대기업이랑 금융권 가려고 학생들이 몰렸던 그 경영학과요. 이 숫자들은 학생들 얘기 같지만 사실 직업시장이 먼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2022년 11월 챗GPT가 등장했어요. 그리고 불과 2년 만에 개발자 시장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코딩을 잘하면 좋은 직장 구하기 쉬웠죠. 그런데 지금은 챗GPT한테 파이썬으로 웹 크롤러 만들어줘 라고 하면 10초 만에 코드가 나와요. 더 충격적인 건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개발자 수천 명을 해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개발자는 이제 필요 없는 거야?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필요한 개발자의 종류가 바뀐 거예요. 단순히 코드만 짜는 개발자보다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정의할 수 있는 사람이 더 중요해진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철학과나 언어학과가 주목받는 이유예요. 경북대 철학과 권홍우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유하는 힘을 기르는 게 미래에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하는 학생이 많아졌다라고요. 실제로 경북대에 합격한 김모 씨는 경영학과와 철학과에 동시 합격했는데 철학과를 선택했어요. 이유가 뭐냐고요? 챗GPT를 접하면서 미래엔 인간의 사고력과 추론 능력이 핵심 경쟁력이 될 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이래요.
이 학생은 철학을 먼저 공부하고 경영은 나중에 복수 전공할 계획이라고 해요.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구글, 아마존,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AI 개발에 필요한 NLP, 그러니까 자연어 처리 업무를 위해 언어학 전공자들을 채용하고 있어요. 왜 언어학자가 필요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AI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려면 언어의 구조, 문법, 의미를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게 바로 언어학자들이 배우는 거거든요. 더 흥미로운 건 실제 성공 사례들이에요. 미국 AI 기업 팔란티어 들어보셨나요? 데이터 분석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창업자 알렉스 카프는 철학을 전공했어요. 국내 생성형 AI 스타트업 리튼의 창업자 이세영 대표는 문헌정보학과 출신이에요. 그 사람들은 나중에 코딩 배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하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그들은 철학과 인문학으로 문제를 정의하는 방법을 먼저 배웠고 그 다음에 코딩을 배운 거예요. 순서가 중요한 거죠. 고려대 철학과 권영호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LEET에 필요한 논리, 추론, 독해력을 훈련할 수 있어 학생들이 몰리고 있다고요. 실제로 철학과 학생들 중에 로스쿨 진학하는 비율이 엄청 높아졌어요. 왜냐면 법학 적성시험, 그러니까 LEET를 준비하는데 철학 수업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논리학, 윤리학, 언어철학 이런 과목들이 법적 사고를 기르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거든요. 그럼 대학들은 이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한국외대가 2024년에 Language and AI 융합학부를 만들었어요. 언어학에 AI를 접목한 거죠. 첫해 수시논술 전형 경쟁률이 133대 1이었는데 올해는 183대 1까지 치솟았어요. 성균관대 문헌정보학과는 더 재밌는 게 뭐냐면요. 과거에는 도서관 사서 되는 학과 아니야? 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이 학과가 전공 과목에 LLM, 그러니까 거대 언어 모델이랑 딥러닝을 접목한 수업들을 선보였어요. 그랬더니 인문계열 학과 중에서 가장 인기가 높아졌대요. 학교 관계자 말로는 AI 융합교육에 주력하자 학생이 너무 많이 몰려서 정원을 20%가량 늘려 추가로 받고 있는 상황이래요. 카이스트는 아예 디지털 인문사회과학부를 만들었고 가천대는 AI 인문대학을 설립했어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대학들도 이제 순수 인문학과 순수 공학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인정한 거예요. 미래에 필요한 건 둘 중 하나가 아니라 둘 다인 거죠. 자, 여기까지 듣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봤자 철학과 나와서 뭐 하는데 결국 취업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과거에는 그랬어요. 하지만 지금은 게임의 룰이 바뀌었어요. AI 시대에는 좋은 질문을 던지는 능력이 핵심이에요.
챗GPT한테 뭘 물어봐야 할지 아는 사람이 결과물의 질을 결정하거든요. 그리고 좋은 질문은 깊은 사고에서 나와요. 그게 바로 철학과 인문학이 가르치는 거고요. 종로학원 임성호 대표는 이렇게 분석했어요. 미래에 필요한 사고력을 기를 수 있을 뿐 아니라 학교 커트라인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대학 간판 업그레이드에도 유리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철학과나 언어학 등 인문계 학과를 택하는 수험생이 많아졌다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전략적인 선택이기도 한 거죠. 명문대 경영학과 들어갈 점수로는 안 되는데 명문대 철학과는 가능하다? 그럼 일단 철학과로 입학해서 경영학을 복수 전공하거나 로스쿨로 가는 거예요. 자, 이제 큰 그림을 볼 차례예요. 이 현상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게 뭘까요? 첫째, AI는 도구를 대체하지 사고를 대체하지 못해요. 챗GPT가 코드를 짜줄 수는 있지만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야 하는지, 이게 사람들에게 왜 필요한지는 인간이 생각해야 돼요. 둘째, 학벌보다 학습 능력의 시대가 왔어요. 20년 전에는 명문대 컴공 나오면 평생 먹고 산다고 했죠. 지금은 명문대 컴공 나와도 계속 배우지 않으면 도태된다고 해요. 그럼 뭘 배워야 할까요? 기술은 계속 바뀌니까 변하지 않는 걸 배워야 해요. 그게 바로 사고하는 방법이에요. 셋째, 융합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어요. 철학만 하거나 코딩만 하는 시대는 끝났어요. 철학을 하면서 코딩을 하거나 코딩을 하면서 철학을 하는 사람이 살아남아요. 넷째, 이건 단순한 입시 트렌드가 아니라 노동시장 전체의 패러다임 전환이에요. 지금 고3 학생들이 대학 졸업할 때쯤이면 2030년이에요. 그때는 지금보다 AI가 훨씬 더 발전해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살아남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단순 반복 작업이 아니라 AI가 할 수 없는 창의적 사고, 비판적 분석, 윤리적 판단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르치는 게 바로 인문학이에요. 정리하자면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이 얻으신 게 세 가지예요. 첫째, 지금 직업시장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실제 데이터예요. 철학과 57% 상승, 컴공 51% 하락. 이건 카더라가 아니라 실제 숫자고 이미 빅테크 채용시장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둘째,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는지 구조적 원인이에요. 챗GPT 등장 이후 노동시장이 어떻게 바뀌고 있고 빅테크가 왜 인문학 전공자를 찾는지 팩트로 확인하셨어요. 이 모든 게 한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AI 시대에 역설적으로 인간 고유의 사고력이 더 중요해졌다는 거예요. 코딩은 배울 수 있지만 사유하는 힘은 오랜 시간 훈련해야 생기거든요. 앞으로 지식부리 채널에서는 이렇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데이터와 사례로 보여드릴 거예요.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